당신은 지금 진짜 나로 살고 있나요? 아니면 모르는 사이에 가짜 나에게 끌려다니고 있는 것은 아닌가요? 우리는 스스로 자신을 잘 알고 있다고 생각하지만 문득 문득 내가 왜 이러지? 할 때가 있죠. 왜 어떤 날은 마음이 편안하고 또 어떤 날은 이유도 없이 불안하고 초조할까요? 왜 어떤 선택은 후회가 없는데 어떤 선택은 이렇게 해도 되나 하면서 마음이 계속 찜찜할까요? 이 모든 차이는 내 안에 숨겨진 두 존재, 진짜 나와 가짜 나에서 시작되죠. 가짜인 에고의 목소리인지 진짜인 참 자아의 목소리인지 들리는 건 많은데 분별하는 건 어렵습니다. 그래서 늘 헷갈리고 때로는 엉뚱한 선택을 하기 때문에 실패했다는 꼬리표가 붙게 되죠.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진짜 나를 알아차리고 가짜 나의 속삭임을 알아차리는 능력을 우리가 키워야겠죠? 마음챙김 명상은 이 두 가지의 속삭임을 알아차리는데 매우 큰 힘을 가지고 있다는 것은 누구나 다 알고 있는 사실이죠. 오늘 저와 함께 하는 이 여정을 통해 당신이 진짜 나를 알아보는 그 기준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그리고 몸과 마음이 보내는 섬세한 신호를 읽어내는 방법까지 따뜻하게 천천히 안내해 드릴게요. 첫 번째, 내 안에는 숨겨진 두 얼굴이 있죠. 어쩌다 한번 거울을 바라보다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이게 정말 나일까 하고요. 마치 가면을 쓴 모습과 가면 뒤의 모습이 있는 것처럼 말이에요. 겉으로는 웃고 있지만 마음 한구석이 왠지 쓸쓸하고 아무도 모르게 속으로 작은 한숨을 쉬게 되는 그런 순간들. 사실 우리 안에는 두 가지 얼굴이 있습니다. 하나는 있는 그대로 평화롭고 자유로운 진짜 나.
다른 하나는 세상의 기대와 두려움 속에서 만들어진 가짜 나, 에고입니다. 에고는 우리가 상처받지 않기 위해 스스로 만들어낸 보호막 같은 거예요. 어릴 때 받은 질책, 누군가의 무시, 실패에 대한 두려움이 쌓여서 나는 이래야만 사랑받아. 나는 저렇게 해야 인정받아. 하고 스스로 규칙을 만들어내면서 시끄러운 마음이 나를 점점 지배하게 만들죠. 반면 진짜 나는 조용합니다. 어떤 평가도 비교도 필요 없이 그대로 괜찮아. 지금 이 모습도 충분히 아름다워 하고 속삭여줍니다. 마음 챙김을 통해서 조용히 숨을 고르고 내면을 바라보면 내 안에 변함없이 따뜻하게 살아있는 진짜 나를 발견할 수 있어요. 진짜 나는 애벌레가 나비로 변하듯 천천히 그러나 확실하게 우리 안에서 성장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순간 단 몇 분이라도 괜찮아요. 그저 조용히 눈을 감고 나는 있는 그대로 충분하다 라고 스스로에게 말해보세요. 그 작은 시작이 당신을 가짜 나의 껍질에서 벗어나 진짜 나로 날아오르게 할 거예요. 두 번째, 가짜 나, 에고 모드와 진짜 나, 참 자아 모드를 구분하는 기준을 알면 훨씬 편하게 알아차릴 수 있어요. 그 기준 몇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어떤 결정의 순간이 왔다면 자신에게 이런 질문을 던져보세요. 지금 내 안에서 말하고 있는 건 진짜 나일까? 아니면 가짜 나일까? 구별하는 방법이 어려워 보일 수 있지만 사실 우리의 마음과 몸은 아주 작은 신호들을 통해 힌트를 주고 있죠. 오늘은 그 힌트들을 찾아가는 몇 가지 기준을 알려드릴게요. 도움이 많이 될 거예요. 먼저 감사할 수 있는가 없는가입니다. 아무것도 변하지 않는 상황에서 그저 숨쉬고 살아있다는 것만으로도 감사할 수 있다면 당신은 진짜 나에 가까이 가 있는 거예요. 반대로 무언가를 더 가져야만 성과를 내야 감사할 수 있을 것 같다면 에고 모드일 가능성이 아주 높아요. 감사는 진짜 나의 숨결과도 같거든요. 억지로 만들어내는 게 아니라 자연스럽게 흘러나오는 마음이니까요. 그리고 결정의 순간 호흡이 깊은가 얕은가를 알아차려 보는 거예요. 잠시 눈을 감고 지금 내 호흡이 어디에 머물러 있는지 느껴보세요. 배까지 천천히 내려가는 깊은 호흡을 하고 있다면 당신은 진짜 나와 연결되어 있는 상태죠. 하지만 가슴 위쪽에서 짧고 얕은 숨을 쉬고 있다면 지금 에고가 불안과 긴장으로 당신을 조이고 있을 가능성이 크지요. 호흡은 마음을 속이지 않아요. 내가 어디에 있는지 그 숨을 통해 알아볼 수 있어요. 또 몸의 중심이 안정적인가 흔들리는가를 시험해 보세요. 한 발을 들어 가볍게 균형을 잡아보는 거예요. 몸이 안정적으로 중심을 잡고 흔들림이 없다면 당신은 지금 이 순간에 온전히 존재하고 있는 진짜 나 모드입니다. 하지만 자꾸 흔들리고 중심을 잃는다면 마음도 불안과 걱정으로 가득 차 있을 가능성이 커요. 몸은 마음의 거울이에요. 중심이란 단어처럼 마음에도 중심이 필요해요. 마지막으로 시간을 어떻게 느끼는가예요. 지금 당신의 마음은 어디에 머물러 있나요?
과거의 후회에 갇혀 있거나 미래에 대한 불안과 조바심에 사로잡혀 있진 않나요? 진짜 나로 살아갈 때는 우리는 자연스럽게 지금에 머물 수 있어요. 과거나 미래가 아니라 이 순간, 숨 쉬는 지금 여기에 있는 거예요. 에고는 끊임없이 시간을 뛰어넘어 후회하고 걱정하게 만들지만 진짜 나는 지금 이 순간을 온전히 누리게 해줍니다. 이 방법들은 거창한 기술이 아닙니다. 그저 조용히 내 안을 들여다보고 마음과 몸이 보내는 신호에 귀 기울이는 작은 습관이에요. 다시 진짜 나와 참나를 알아보는 방법으로 돌아갈게요. 세 번째, 마음 챙김을 통해 몸과 마음이 들려주는 소리를 들어볼 거예요. 먼저 몸을 느끼는 마음 챙김 명상 해볼게요. 편안하게 앉거나 누운 다음 몸 전체에 조용히 의식을 퍼뜨려 봅니다. 발끝부터 머리끝까지 어디가 따뜻하고 어디가 긴장되어 있는지 아주 천천히 스캔하듯 느껴보세요. 어디에 힘이 들어가 있나요? 어디가 무겁고 어디가 가벼운가요? 몸은 언제나 진실을 말합니다. 어떤 부분이 굳어 있다면 그곳은 아마도 마음의 무거운 짐을 담고 있을 거예요. 괜찮아. 이 긴장도 이 무거움도 다 이해해 라고 부드럽게 속삭이듯 느껴주세요. 판단하지 않고 고치려 하지 않고 그저 있는 그대로 바라보는 것. 그게 마음 챙김의 시작입니다. 이제 호흡으로 주의를 옮겨볼게요. 억지로 길게 하려 하지 말고 지금 숨 쉬고 있는 그대로를 느껴봅니다. 숨이 들어오고 나가는 흐름에 조용히 귀를 기울여 보세요. 숨이 얕다면 아, 지금 내 마음이 좀 조급하구나. 숨이 깊다면 지금 나는 안정되어 있구나 하고 알아차립니다. 호흡은 거짓말을 하지 않아요. 숨을 따라가다 보면 생각의 소음이 조금씩 잦아들고 내면의 깊은 곳에 부드러운 평화와 만날 수 있어요. 조용히 나를 느끼고 나를 이해하는 따뜻한 시간을 갖는 거예요. 처음엔 어색할 수도 있어요. 생각이 끊이지 않고 올라올 수도 있어요. 괜찮아요. 그 자체도 그냥 있는 그대로 바라보세요. 마음 챙김은 하루아침에 모든 걸 바꾸진 않지만 조금씩, 아주 조금씩 당신 안에 숨겨진 진짜 나를 깨워줄 거예요. 나는 괜찮은 존재였구나. 내 안에는 늘 평화가 있었구나. 나마스테.